왜 왔어? 낮에 방송하면 애기가 밖에 있어가지고. 그래, 오랜만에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초콜릿 묻었네 얼굴에? 휴지가 없는데. 상민아, 엄마한테 가서 입 닦아달라고 해. 알겠지? 입 닦아달라고 네 해. 입 닦아주세요 해. 뭐 잠깐 있다가 내보내지 뭐. 일로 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네 맘 내게 물고 도망칠 거야 고양이처럼.
어?
넌 자꾸 안달이 날 거야.
상민이 노래 들을 거야?
내 앞으로 와 어서 화내보렴.
잠깐만, 상민이 노래는 그러면 아빠가 그거 틀어줄게. 상민이 좋아하는 노래 아빠가 틀어줄게.
Let's go. Twinkle, twinkle, ruby so peachy. It's gonna be alright.
소피루비.
Twinkle, twinkle, ruby so peachy. It's gonna be alright. 내가 바래왔던 상상 모두 이루어진 나의 작은 little prince.
이거 알지? 소피루비지.
밤조차 별이 반짝 놀랄 것 깜짝. 친구들아 웃어봐 활짝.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 주문을 외워봐, 주문을 외워봐.
유튜브 당첨자는 지금 선별하고 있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댓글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해 좀 해주세요.
말아요, 놀라지 말아요.
네.
뭐든지 난 할 수 있어.
유인악락 하드 캐리 했다고요? 무슨 제가 하드 캐리래요?
스트라이프 구님 100개 충성 이제부터 주군으로 모시겠습니다.
아니에요. 저 그냥 묻어갔어요. 스트라이프 군님 고맙습니다. 100개.
상민이 초콜릿 사주세요 형님.
예, 고맙습니다. 해, 상민아. 상민이 초콜릿 사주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상어 틀어줘?
우와.
어? 상어 가족 틀어줘?
무슨 일이 생기면
상어가족 틀자.
상어 가족.
듣고 있어? 아, 근데 이제 좀 크면은 그렇게 안 좋아해요, 상어. 요즘 상어 안 듣지, 상민이. 요즘 뭐 들어? 어? 뭐 들어?
어.
요즘 상어 안 듣지? 얘도 어린애들도 여러분 뭔가 아나 봐. 그러니까 이게 원래 밖에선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기 오면 은근히 의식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라도 뭔가 알아, 얘가. 지금 뭔가 여기서 뭔가 진행되고 있구나. 그러니까 눈치를 이렇게 살살 봐요, 얘가. 말을 해야지. 귀여운. 따라 불러봐. 더 뚜루루뚜루.
엄마니 떼떼 아 떼 고 떼 아와와 아 떼 떼 떼 떼 떼 떼 떼 아와와 아
엄니 상어 안녕한 뚜루두뚜루 뚜루두뚜루 상어 뚜루두뚜루 뚜루두뚜루 해야지. 뚜루두뚜루 뚜루두뚜루
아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두뚜루 살았다 뚜루두뚜루 뚜루두뚜루. 노래가 왜 이래? 상민아, 이제 이어폰 그만 듣고 이어폰 빼야지. 인사하고 나가자.
떼부터 응
어? 뭐라고? 어?
부터
어? 나가자 이제.
부터 부터 응 부터 응 부터
어? 뭐라고? 뭐? 응? 뭐라고? 나가야지.
응 부터
응?
부터 응 부터
뭐라고? 뭐? 뭐라고 하는 거야?
부터
어? 아, 핑크퐁 듣고 싶다고? 핑크퐁이야 그게? 핑크퐁?
부터
핑크퐁이야 그게?
부터 부터 응
어, 음. 핑크퐁 노래 이거 한 곡만 듣고 나갈 거야. 알겠지? 네, 해야지.
네.
어, 자, 이렇게 귀에 껴야지 이거를. 자, 귀에 끼고 핑크퐁 노래 듣고 가자.
뚜루루뚜루 따라 불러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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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 엄마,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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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뚜, 아, 와와. 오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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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뚜, 뚜, 아, 와와. 어머니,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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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나, 뚜, 뚜, 나고, 뚜, 뚜, 와와. 어머니, 뚜, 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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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뚜, 뚜, 와, 와, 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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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꾸, 뚜, 뚜, 와, 와. 사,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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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도망쳐, 도망쳐.
뚜, 아,
살았다, 살았다.
뚜, 나, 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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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 따, 뚜, 따, 따,
안꺼냄님 10개 충성 이제부터 주군으로 모시겠습니다.
뚜, 예.
Yeah, yeah. 상민이 이거 뭐야? 이제 가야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뚜꾸,
Daddy finger? 이거 뭐야?
뚜꾸, 뚜꾸,
Daddy finger. 이거 뭐야?
마이크, 이크,
Baby finger. 어? Baby finger, baby finger.
뚜꾸, 아,
You are it, you are it.
티, 두, 마,
I do you do. Mother finger. 해봐.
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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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꾸,
어. Daddy finger. 어. 자, 가자. 알겠어, 상민아. 나가자, 이제. 엄마한테 가서 초콜릿 달라 그래.
떼꾸, 꾸,
응, 안녕하고 나가. 안녕. 안녕히 계세요. 해. 그거 하지 말랬지, 그거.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류,
어, 안녕히 계세요. 좀 빼빼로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빼빼로 많이 받으세요 해. 어? 빼빼로 많이 받으세요. 안녕해. 여기다가.
엄마, 빼빼요.
아, 가자. 자, 문 닫고 나가세요. 어? 대답해야지. 문 닫고 엄마한테 초콜릿 달라 그러세요. 너 자꾸 또 아빠한테 어? <laughs> 네. 좀 이따 할아버지 보러 가야지. 알겠지? 응. 어, 엄마 해야지. 어.